뭐야 이게?
여보 왔어?
어어. 뭐야 이 고추들?
아니, 집 입구에다가 고추 걸어놓으면 삼신할머니가 아들 준다 그래서.
그거 다 미신이야. 고추 단다고 무슨 아들이 생겨.
아, 나도 처음엔 안 믿었지. 근데 첫째 딸은 아빠 닮는다더니 지금 똑 닮았잖아. 이거 어떻게 안 믿어.
그거는 미신이 아니라 유전적인 거고.
아이씨, 그러거나 말고 빨리 이거 한 입 먹고 들어와. 그래야 밥 차려줄 거야.
하, 진짜. 어, 매워.
여보야, 얼른 먹어봐.
이게 뭐야? 뭐 우리 다이어트 하기로 했어?
아니, 그게 아니라 감자랑 바나나 같은 칼륨, 나트륨이 많은 음식을 먹어야 아들이 잘생긴대.
그것까지는 뭐 이해하겠어. 근데 음식 배치를 꼭 이렇게 했어야 되나? 바나나 가운데 놓고 이거 감자 알 두 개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 모양을 이렇게 만들었어야 돼?
여보, 이것도 다 의미가 있는 거야. 투정 부리지 말고 빨리 먹어. 자,
어디 <laughs> 흘리면서 먹으래 지금. 이상하잖아.
여기다 놓고 먹어야지.
아 됐어, 나 안 먹어. 자기나 먹어. 아이씨, 자기.
응, 좋은데? 아, 여보, 그럼 같이 먹자.
어우 추워, 어우 추워. 여보 지금 뭐해?
여보, 나 지금 디귿자 맞아? 아, 디귿자 맞냐고.
아니 뭐 디귿자는 모르겠는데 뭔데 쇼파 밑에 뭐 동전 떨어진 거 뭐야?
아니, 이거 지금 아들 잘 만드는 자세야. 나 디귿자 맞으면 이거 빨리 침대로 옮겨줘. 이대로 빨리 옮겨달라고.
아 됐어, 편하게 쉬어 쉬어 쉬어.
여보, 이거 진짜 중요해. 디귿자 빨리.